안녕하세요. 수니네 텃밭입니다. 이렇게 무가 잘 크고 있네요. 열흘? 열흘 만에 왔나? 근데 무가 막 땅 위로 치솟으면서 이렇게 올라오고 크고 있습니다. 야, 제가 막 여기 못 오고 그 남이 저기 유치님들 거 영상 보니까 무가 막 커가지고 우와 진짜 잘 컸다 우리 거는 막 그랬는데 우리 것도 역시 크고 있었습니다. 잘 크고 있었네요. 누랑잎도 치면서 벌레는 없어졌나? 없어졌나? 잘 모르겠고. 아, 솎아주라고 하는데 뭘 솎아줘야 될지를 모르겠는데요. 다 잘 크고 있어서 뭘 솎아줘야지? 하도 키우기가 어려웠던 무 배추라 감회가 새롭습니다. 아유, 그렇게 걱정해서 이거 김장이나 해먹을까 막 했는데 쪽파도 아우 그나마 잘 심었어요. 쪽파도 못 심어가지고 지금 쪽파 심을 공간이 없는데, 아유 우리 알타리, 이게 알타리거든요. 총각무, 총각무 <laughs> 일찍 심은 건 이만하고 이 차 삼 차 심은 건 이렇게 나고 있고, 우리 남편이 또 심은 거는 이렇게 잘 나고 있습니다. 잘 나죠? 진짜 우리 남편 심는 게 금손이라니까요. 이거는 이제 총각무는 서리 한번 맞고 해야 무가 달거든요. 그래서 저거 일찍 심으면서 너무 일찍 심으면 너무 크고 그렇다고 했는데, 여기는 상추, 상추도 많이 뿌린 것 같은데 걔밖에 안 났네. 그래서 이렇게 잘 크고 있어서 얘는 늦게 심어 먹으면 될 것 같고. 어, 얘는 뭐야? 얘는 참외가 여기에 하나가 저기 있었나? 아깝다. 미안한데 뽑아야지. 알타리가, 아, 참, 총각무가, 아, 반통 나오겠네, 반통.
여기는 부엌배추, 갓향 나는 배추, 토종배추거든요. 많이 났는데 제대로 산 것은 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저쪽에 있나? 저희 집 수박입니다. 수박이 열릴지 안 열릴지 모르지만 그냥 살려뒀는데 어, 여기 구억배추 여기 있네요. 구억배추가 갓향이 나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갓처럼 먹어도 되겠는데, 오, 여기 참외가 열렸네. 아, 우리 들깨는 여기 폭망했어요. 이쪽은 다 죽었어요. 다 여덟 개 심은 건데 이렇게 잘 자라다가 죽었어. 막걸리 사카린? 배추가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. 얘는 생장점이 잘려져 가지고 세 군데에서 나오고 있어요. 얘네, 얘네들은 쌈배추로 먹으면 돼요. 아우, 그렇게 애타게 만들더니 그래도 잘 크고 있어서 다행입니다. 얘는 늦게 심은 알타리 총각무 잘랐죠. 그 양옆으로는 쪽파. 이거는 먼저 심은 총각무. 한 단 나오려나? 그래도 막 땅을 갈라치기 하면서 이렇게 크고 있어요. 저거 보세요. 크고 있죠? 여기는 무. 며칠 사이로 이렇게 커요. 와, 무 잘 자랐다. 그렇게 난리를 치고 벌레 때문에 난리를 치더니. 뭐 이거 섬서 맥둑인가? 이거 이것도 이파리를 많이 뜯어먹는다고 하니까 벌레하고 똑같이. 비가 조금 내리긴 내렸는데 젖지도 않았네. 감사합니다.